신반포 메이플자이 이십오 평 전세를 소개합니다. 이 단지 저층의 A타입으로 전세 십이억 팔천만 원입니다. 커뮤니티 연결된 동으로 수영장, 골프 연습장, 스크린 골프, 독서실, 사우나, 스터디 카페, 코인 세탁실, 피트니스, 지엑스룸, 공유 오피스 등 다양한 시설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메이플자이 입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칠 호선 반포역과 삼 호선 잠원역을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이며 경부고속도로 반포대교, 한남대교가 인접하여 교통이 편리합니다. 반포 한강공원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으며 고속터미널, 강남 성모병원, 센트럴시티, 신세계백화점 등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. 메이플자이는 천삼백칠 세대로 유월 삼십일부터 입주가 시작됩니다. 강남자이 공인중개사는 파트별 전문 중개사들로 구성되어 계약부터 사전점검, 입주 청소 서비스까지 원스톱 책임 중개를 도와드립니다. 지금까지 메이플자이 이십오 평 전세를 십이억 팔천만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